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어요? 믿음으로 어떻게 승리하셨나요? 실패할 때는 다시 엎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매일매일 새로운 날을 주시기 때문에 또 오늘 주님 앞에 엎드려서 승리할 수 있는 그 길로 또 인도함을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길에서 승리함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요. 그 요소를 말씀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9절 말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한 번 더 나눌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쉬운 성경 버전으로 먼저 나누겠습니다. 이전에는 여러분도 어둠 가운데 있었으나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빛에 속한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은 선하고 의로우며 진실된 삶으로 인도합니다. 아멘. 네, 새번역 버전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 귀한 말씀과 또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같이 나눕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읽어 주셨던 최상훈 목사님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 책이 있는데요. 우리 최상훈 목사님이 두 번째 책을 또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DNA입니다. 하나님의 DNA는 우리의 정체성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 정확한 정의를 내려주는 책이고요. 이 책을 통해서 새로운 눈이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께 받은 하나님의 그 DNA를 온전하게 발현시키고 나타나게 하고 그것으로 인도함을 받는 법을 아주 자세하게 나타나 있으니까는요. 여러분도 한번 꼭 보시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DNA도 챌린지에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DNA 12일 챌린지가 새롭게 시작을 하니까는요. 신청할 수 있는 그 링크를 아래다가 연결해 놓을 테니까는요. 신청하셔서 저자 직강입니다. 목사님과 함께 책과 또 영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DNA를 확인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읽을 글의 제목은요, 당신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깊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나만 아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이 좋았다. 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오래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좋았다. 특히 좋았던 점은 내 안에 부어진 성령님의 임재였다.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한 후 가장 큰 변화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생긴 것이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생각이나 관념이 아닌 실제가 되니 걸을 때도 잠을 잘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언제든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 주님의 존재감이 내 삶 구석구석에 나타날수록 주님과 대화를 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존재를 느낀다면 그분과 대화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닌가? 그렇게 더 자주, 더 촘촘히 주님과 교제하게 되었다. 매일매일 대화하면 할수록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믿음이 더 확실해졌고 나중에는 이 믿음이 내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이 실제적인 사실이므로 그것을 믿으려고 하는 노력이 굳이 필요하지 않게 된 것이다. 지금 비가 오는 상태인데 그것을 믿는다고 표현하지 않는다. 밖에 비가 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지 않고 그냥 밖에 비가 와요 라고 이야기한다. 비가 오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받아들이고 있는 사실 그대로 보는 것이다. 이처럼 주님의 존재를 실제적으로 경험하면서부터 나의 생각, 나의 성격, 나의 말이 조금씩 변하는 것을 느꼈다. 불안해하고 염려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주님으로 인한 자존감이 생겼다. 스스로 놀랄 정도로 다른 사람 앞에서 말하는 것이 더 이상 떨리지 않았고 어디서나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 이후 나는 중고등부 회장으로 섬기게 되었고 찬양 인도도 기쁨으로 하게 되었다. 이를 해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리더십도 발견하게 하셨다. 성령을 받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는 것이 내게 관념이 아닌 실제가 된 이후부터 자연스레 나의 생각, 마음, 말 모든 영역들이 조금씩 바뀌어 가기 시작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그분의 능력으로 내게 리더십이 생기고 권세도 부어지고 담대함도 생기게 되었다. 먼 훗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 있다. 이때 깨달았던 것들이 전부 이전부터 내 안에 내재되어 있던 정체성이라는 것이다. 나의 정체성을 깨달은 그날부터 나는 그분이 기뻐하시는 자리에만 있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렇게 선교사로 케냐와 우간다에서 7년, 알래스카에서 7년, 그리고 벤츄라 이민 목회를 거쳐 지금의 화양교회로 부임했다. 그동안 워낙 오랜 기간 해외에서 목회를 하여 한국 목회에는 미숙한 것이 많았다. 그때에도 내가 한 것은 오로지 기도였다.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머물며 지혜를 구했다. 이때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목회의 방향이 바로 영의 정체성이었다. 하나님이 보시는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고 그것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또 그것을 놓고 오랜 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전에 나의 삶을 통해 역사하셨던 방법이 바로 영의 정체성이었음을 알게 하셨다. 하나님이 규정한 정체성을 붙들고 나아갈 때 그 모든 능력과 이끌어 가심이 풀어졌던 것을 발견하게 하셨다. 나는 내 삶을 이끌어준 영의 정체성을 온 성도와 함께 나누었다. 그 결과 조금씩 변화의 조짐이 보였다. 먼저는 개개인의 성품이 변화되었고 그로 인해 분위기가 점차 밝아졌다. 사업에 실패하고 낙심에 빠졌던 성도들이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다시 예배를 사모하게 되었다. 부모로부터 폭력을 당하고 자살과 우울증에 빠져있던 청년들이 어두움에서 빠져나와 빛의 영성을 회복하였다. 각각의 성도들이 영의 정체성을 깨달으면서부터 삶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며 우리가 어떤 권세를 가졌는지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많은 영혼이 새롭게 변화된 것이다. 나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의 능력임을 깨달았다. 내 삶을 변화시켰던 정체성, 많은 성도들과 청년들의 인생을 바꾸었던 정체성이 이제는 이 책을 읽는 모든 독자에게도 동일하게 풀어질 것을 기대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알려주고 싶으신 정체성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 신앙생활은 더 이상 노력하고 발버둥치고 도달해야만 하는 힘겨운 여정이 아니라 정렬되고 견인되고 완전한 정체성으로 여겨지는 승리자의 여정이 될 줄로 믿는다. 아멘. 이 책을 만들 때 원래 이제 최 목사님과 이야기할 때 기도는 사라지지 않는다 1편을 내고 2편을 낼 때 원래 다른 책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보다 몇 가지 주제에 대해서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 원래 내려던 두 번째 책은 세 번째로 미루고 이거를 빨리 내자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DNA, 이 정체성에 대한 문제. 왜냐하면 저도 이 정체성을 확립하는 순간 저 인생이 180도 틀려졌었거든요. 그것을 온전하게 깨닫는 순간 저의 기도가 틀려졌고 저의 믿음이 틀려졌고 그런 불평, 불만했던 저의 입술의 열매들이 완전히 변해지기 시작을 했었어요. 세상이 나를 보는 평가의 기준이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항상 좌지우지되고 슬퍼하고 기뻐하고 했었는데 그거는 헛된 거였고, 우리를 평가할 수 있고 정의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뿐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그 창조주만이 나를 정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 창조주의 DNA가 내 안에 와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모든 인생이 완전히 변화됐던 것을 겪었기 때문에 정체성에 대한 글을 쓴다라고 했을 때 이거 먼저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게 급히 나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나누었지만 저희 아이들이 저의 품을 떠나서 유학을 간다든가 기숙사에 들어갈 때 항상 가장 중요하게 얘기했던 첫 번째 이야기가 정체성. 우리 오늘 책에서는 하나님의 DNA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나의 정체성을 정확히 알 때 우리는 엄청난 능력을 발견하고 그 능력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전에 현대미술관에 한번 갔었어요. 그 작품을 보면서 이제 다들 생각하잖아요. 저 작품이 무엇일까? 이 현대미술들은 이게 참 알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 작품을 보면서 아름다운 밥솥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표현이 됐는데 직접적으로. 근데 거기에 이제 정확한 제목이 나왔는데요. 엄마라고 써 있었습니다. 물론 뭐 의미가 통할 수는 있겠지만 그 작품의 정체성, 정확한 이름은 엄마죠. 왜냐하면 저는 구경꾼이고 제3자죠. 그것을 직접 창조한, 만들어낸 작가의 이 작품에 대한 정체성의 규정은 엄마라는 거였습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따지겠습니까? <laughs> 창조자가, 그것을 만든 사람이 엄마라고 하면 엄마가 되는 거겠죠. 그 정체성. 그 정체성은 사전을 찾아봤더니 어떤 존재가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을 규정할 수 있는 자는 창조자 외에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의 정체성은 오직 한 분, 나의 창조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규정할 수 있고 부여할 수 있겠죠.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정체성을 알지 못하게 흔들어 버리고 또 깨닫지 못하게 미혹하는 것이 아마 사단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께 받은 정체성과 함께 능력도 있고 권세를 받았는데 사단은 계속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는 능력 없어. 너는 아무것도 못해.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한테 왜 능력을 안 주셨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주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믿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는 엄청난 능력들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께 받은 그 DNA는 감춰져 있습니다. 사단이 그것을 못 보게 하고 다른 거짓말로 덮어버려서 그렇지, 그것을 잘 걷어내면 우리에게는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정체성을 느끼게 되죠. 저의 정체성을 깨달았던 그 말씀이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딱 깨닫는 순간 완전히 변화되었던 그 말씀이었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 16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딱 읽는데요, 숨이 멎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갑자기 그 생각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인도함을 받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어느 날 이 말씀을 보는 순간 내 정체성을 깨닫게 되었어요. 사단이 보이지 않게 해놨던 그곳에 이 말씀이 빗자루로 이렇게 이렇게 쓸어버리셨어요. 그 안에 단어가 나오는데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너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 이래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구나. 그리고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또 성령님까지 또 인을 딱 쳐주시면서 증언해 주시잖아요. 이제 뭐 더 이상 무엇을 못 믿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네. 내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하는 사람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네. 그럼 저기도 하나님의 아들이네. 그럼 나랑은 형제네. 저 자매님은 하나님의 딸이니까 나랑 남매네. 막 이런 막 생각이 들면서 막 기뻐지면서 저의 정체성이, 가만히 있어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왜 이걸 쫄지? 내가 왜 이걸 무서워하지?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신데 내가 왜 울고 있지? 내가 왜 걱정하고 있지? 그러면서 저의 모든 것이 팍 그냥 다 열렸던 이 말씀이었습니다. 그게 저의 정체성이었어요. 지금도 매번 얘기하잖아요. 저는 하나님의 사랑 많이 받는 막내라고. 저는 그 저의 정체성을 그렇게 맞춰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막내 아들. 그렇기 때문에 사고 치죠. 그렇죠. 문제 있죠. 그러면 뭐 막내 아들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하나님한테 가서, 아빠한테 가서 들이대야죠. 죄송하다고 사과드리고 하나님 품 안에 안기는 것. 그게 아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냥 그 아빠만 믿고 매달리고 아빠 앞에서 울고 불고 하면은 아빠가 챙겨주십니다. 나의 정체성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틀려졌어요. 그 마음으로 말씀을 보십시오. 옛날에는 제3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봤다면 아들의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보는 겁니다. 아빠가 나에게 주는 사랑의 편지. 기도도 틀려집니다. 예전에는 옆집 아저씨한테 했던 옆집 꼬마였다면 이제는 친아버지에게 하는 딸과 아들의 기도가 되는 거죠. 아빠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이거 좀 해주세요. 아빠 뜻이 뭐예요? 무엇을 해드리면 돼요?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그 정체성을 내가 확인하는 순간, 확정하는 순간 세상은 다 틀려진다라는 것. 오늘 최 목사님의 책 안에 하나님의 DNA 안에 읽었던 그 내용 중에서 한 번 더 나눌게요. 각각의 성도들이 영의 정체성을 깨달으면서부터 삶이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며 우리가 어떤 권세를 가졌는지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많은 영혼이 새롭게 변화된 것이다. 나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의 능력임을 깨달았다. 내 삶을 변화시켰던 정체성, 많은 성도들과 청년들의 인생을 바꾸었던 정체성이 이제는 이 책을 읽는 모든 독자에게도 동일하게 풀어질 것을 기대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알려주고 싶으신 정체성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 신앙생활은 더 이상 노력하고 발버둥치고 도달해야만 하는 힘겨운 여정이 아니라 정렬되고 견인되고 완전한 정체성으로 여겨지는 승리자의 여정이 될 줄로 믿는다. 아멘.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저희한테 주신 그 유전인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유전인자, 하나님의 그 속성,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있음을 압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자녀입니다. 딸이고 아들이고 아들이고 딸입니다. 그 권세, 자녀의 권세를 우리가 놓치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깨닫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자녀의 권세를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도 그 여러분의 정체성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DNA 12일 챌린지가 8월 19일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때 같이 책을 보면서 이야기 나누고 또 훈련도 하고 선포도 하는 그런 실질적인 시간이 될 테니까는요. 같이 함께 또 미리 신청해서 참여하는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lessing.